모로코 방송국을 올 거라는 생각을 했겠습니까? 무슨 인터뷰?
뭐 어떤 노래 해, 뭐 이런 거.
사기꾼! 씨! 이렇게 어? 어이구, 어, 뭐지, 진짜 간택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 내가 저 쑥 들어가서 어? 응? 안녕하세요, 현반입니다. 오늘 이제 모로코 라바트에서 탕헤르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유리도 탕헤르에 일이 있어가지고 유리 만나가지고 같이 탕헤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기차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다시 라바트역에 도착했습니다. 유리가 먼저 도착한 것 같은데 가서 일단 유리 만나겠습니다. 티켓은 이백팔십일 디람이고 어, second class로 하면 백팔십일이에요. 유리랑 같이 가기 위해서 first class로 했습니다. 얜 비즈니스로 가는 거라서. 가면 기차가 원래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리는 건데 이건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 거라서 더 비싸요. 케이티엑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게 그 케이티엑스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케이티엑스 같은 일 등석이라서 넓습니다. 그냥 시간 더 오래 걸리고 일 등석 아니면은 이거 반 가격에 갈 수 있어요. 탕헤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택시가 녹색이네. 라마단 시작해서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얘는. 기차역 내리자마자 택시 기사분이 오셔가지고 어? 뭐 택시를 벌써 잡았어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방송국에서 데리러 온 거였습니다. 유리가 이 방송국에서 라디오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대기 중입니다. 신기해. 진짜 모로코 방송국을 올 거라는 생각을 했겠습니까? 신기해. 이렇게 라디오 구경 왔습니다. <laughs> 인터뷰한대요.
음,
무슨 인터뷰?
내 life에 뭐 어떤 노래 해, 뭐 이런 거. 왜 한국에 갔어요, 뭐 이런 거.
음,
신기하다, 아니야?
신기하다지.
신기해.
음.
الرزق ان شاء الله ما ضايع.
<laughs>
<laughs> وعلاش شنو المعنى ديال يوري، وعلاش اختاريتي كوريا، وشنو اللي جذبك في الثقافة الكورية؟ غادي نمشيو دقه بدقة. آه رمضان
تمايا. ففي ديك الفترة قلت لا نجرب، علاش لا. صافي صيفط ال سي في ديالي نعرف على المغرب أكثر، لأن في بالي راه باقا مازال باغا نتلاقى مع ناس اللي مختلفين علينا هنا في المغرب. ال salaire كان زوين، صافي قررت نبقى.
بقيتي كديري الموسيقى.
ال team تبدل، أنا ما بقاش عاجبني الحال شوية، قلت يمكن ديال
المواطن. نهار المواطن يقرر انه ما يبقاوش يسيبورتي هاد الناس هادو، راه ما غاديش يبقاو يبانو.
한 시간 정도 하고 끝난 것 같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
<clears throat>
잘했어요.
잘했어요.
음.
아,
잠들 뻔 아무 말도 못 알아들었어요.
لا وهضرنا في كل شيء.
كلشي آه.
중간중간 영어 빼고.
لا ولكن عجبني ان
평생 다시 와볼 일이 있을까요?
그 유리 라디오 갔다 와서 음, 시간도 많이 늦었고 유리랑 이제 여행하는 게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그냥 카메라 촬영 없이 편하게 좀 돌아다니려고 오늘은 일정 마무리하고 내일 혼자서 좀 이 탕헤르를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뭔지 아시죠? 내일로. 탕헤르 이틀 차이자 유리랑 마지막 날입니다. 예, 두바이로 일을 하러 가야 돼서 이제 그래서 오늘 유리 라바트로 돌아가는 거 데려다 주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음. 근데 very sad 아니야? 다시 만나야 돼.
음, 다음 만남을 약속하면서 헤어지겠습니다.
I hope you had fun in Morocco. Yeah, sure. Thank you for watching. I'm working now.
그럼 데려다 주고 탕헤르 여행 좀 해볼게요. 바이바이.
조심히 가.
음,
조심히 가. 우리 만나야 만나야 돼.
음,
Saturday. Uh, Saturday? 어, summertime.
Saturday, summertime.
Summertime 만나자.
오케이, see ya.
조심히 가. Buy a suitcase.
어, 슈트케이스 사라고.
<laughs> Bye bye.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둥글게 둥글게. 뭔가 상황이 반대로 된 것 같죠? 내가 떠나는 거를 여기 현지인인 유리가 배웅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배웅을 해주러 나왔네. 자, 그럼 이제 유리도 갔고 저는 이 탕헤르 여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혼자서 Let's go. 여기 이제 해변가에서 헤라클레스 동굴하고 캡스파테를 가보려고 합니다. 거리가 좀 돼가지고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유럽 관광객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스페인하고 가까워서 그런가? 버스를 두 번 타야 돼요, 총. 버스 정류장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 저 밑에 버스라고 써있구나. 이거 아닙니다. 일단 칠 번이 아니라 이 번을 타야 돼. 버스는 깔끔하고 삼 점 오 디르함인 줄 알았는데 사 디르함이네요. 한 번 타는데. 이 번 버스에서 내렸고 여기서 이제 이 에이 버스를 타야 됩니다. 그냥 땡볕 아래서 기다려야 돼. 이제 아마 투 에이 버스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저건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이십칠 번도 간다고 가르쳐줬어요. 뭐야, 이것도 이 번인데? 이 에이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뭔가 잘못됐다. 아, 저 미니밴처럼 생긴 게 버스인가? 저 미니밴 같이 생긴 거에도 번호들이 다 써있긴 하거든요? 뭐야? 십칠 번. 근데 내 시력으로 저 버스가 멈추지 않으면은 번호가 확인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따. 투 에이? 뭐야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투웨이를 못하고 있어. 저건가? 또 이 번인 거 아니야? 또 이 번인데? 라마단이라서 운행 안 하는 거 아이가. 드디어 왔다. 온 건가? 이십일 번인데? 이거 못 가겠어. 헤라클레스 동굴 이러다가. 이거 뭐 지금 가는 것도 문제지만 좀 이따 돌아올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가는 버스 종류가 두 개라서 한 대라도 와야 되는데 한 시간이 넘도록 두 개 중에 하나도 안 와요. 옆에 있던 친구도 포기하고 가는데요. 저 파란색 버스 마지막 투웨이 아니면 간다 씨 그냥. 아니 또 이 번이야. 뭐야 이거 도대체. 이 정도면 운영을 그냥 안 하는 게 맞죠? 뭐야 이거. 어허 씨. 뭐지, 포기하려는 마지막 순간에 왔습니다. 오긴 오는구나. 두 시간 만에. 망할. 거의 뭐 근교 여행이라 봐도 되겠네요. 아, 여기서 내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헤라클레스 동굴 오는 것도 너무 많이 늦어졌고 두 시간을 거의 기다린 다음에 버스를 탔으니까 아, 일행 있으면은 그냥 택시 타고 오세요. 아까 그 버스 정류장에서 아, 그냥 택시 탈까 하고 이제 인드라이브 찍어봤었는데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택시비가. 아, 이게 캡스파텔은 갈 수 있을까요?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못 갈 것 같은데 진짜. 여기 오는 것만으로도 빡셌는데 그래도 문이 닫는 시간 전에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게 웬만하면은 그냥 동굴이었으면 안 왔는데 헤라클레스 동굴이라고 해서 온 거예요. 다 내려오자마자 바닷가가 있구만. 오, 어디가 근데 헤라클레스 동굴이야? 저 옆엔가? 맞아 여기? 뭐야 이거? 문 닫혀 있는데? 여기서 티켓 사서 들어가는 게 있고 오 디르함이네요. 음, 헤라클레스. 음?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헤라클레스가 수양을 한 다음에 휴식을 취했다고 한 동굴입니다, 여기. 뭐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 아닌데? 당했다. 여기 헤라, 헤라클레스 동물, 아, 여기 헤라클레스 동굴 아닌데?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헤라클레스 동굴이냐고. 맞다며. 씨. 사기꾼. 씨. 이게 내가 본 모습이 아닌데. 이게 진짜 헤라클레스 동굴인 것 같은데 지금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라마단 시즌에 운영을 안 하는 건가? 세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했는데 아, 진짜 헤라클레스 동굴은 가지도 못하고 뭐 엉뚱한 이상한 박물관을 돈을 내고 갔습니다. 뭐야 이거? 왜 온 거지 나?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캡스파텔이나 갈걸. 뭐야 이건? 헤라클레스 전사의 시련 이런 건가? 여기로 가면 되지. 하.
에? <laughs> 이분들 따라가 보자. 여기 뭐 있나 보다. 두 번째 전사의 시련. 너의 길을 개척하라. 가자 전사들이여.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이상한 동굴만 있는데. 헤라클레스 동굴까지 오는 이 모든 게 시련이었을까요? 기다림의 시련, 그리고 그 박물관 같은 거 속임수의 시련, 헤라클레스 동굴을 들어갈 수 없다는 허무함의 시련. 개소리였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는데 어디 가야 되죠? 지금 스파텔은 가기가 지금 너무 빡셀 것 같은데 교통편 있나 알아본 다음에 가는 방법이 있으면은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못 보고 끝낼 순 없어. 잠, 잠깐 이거 걸어가는 게 맞을까요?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데? 심지어 오르막길 내리막길 반복까지 하네. 아, 모르겠다. 일단 가본다. 아따, 그냥 저기 내려가서 저기 해변가로 걸어가고 싶네. 해변가에 사람이 있긴 합니다. 저기 무슨 성 같은 것도 있어. 아, 근데 헤라클레스 동굴하고 저기 캡스파텔 이어주는 버스 노선 정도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없는 게 참 신기하네요. 캠핑 하시는 분들도 있나봐요. 와, 저기는 캠핑 엄청 크게 해놨네. 저 정도면은 캠핑 기지 아니에요? 아, 뭐야, 그림이네. 후, 굳이 하이킹을 안 하는 게 지금 저 스파텔 보이는 거 있잖아요. 캡스파텔. 혹시 제 두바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거보다 한 세 배 멀리 있는 부르즈 칼리파를 보면서 걸어갔습니다. 제가 그날 육만 보 이상 걸었어 내가. 근데 뭐 고작 저 정도 거리 갔다가 뭐 근데 누가 먼저 말 걸어서 어디가 태워줄게 하면은 아 감사합니다 하고 타긴 할 건데 그런 일이 발생해야지. 이게 근데 진짜 헤라클레스 동굴하고 캡스파텔만 생각하고 여기 왔는데 여기 지금 해변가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는 거 보니까 꽤 유명한 해변가인가 봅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좀 얻어 걸리는 그런 무언가가 있어요. 내가 많이 얻어 걸려 봤잖아, 여행하면서. 뭔가 잘못됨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슬슬 갔다가 못 돌아갈 것 같으면 그때 택시 타야지 뭐. 이쪽 길은 딱 보니까 이 해변가를 돌파해서 가는 게 지름길인 것 같아. 근데 이거 내려갈 수 있나 여기로? 좋았어, 내려가서 가자. 이 길이 있네. 이쪽으로 걸어가서 저쪽으로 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 되겠다. 돌아가더라도 그냥 아스팔트 길 걸어가는 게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강아지 얘네 단체로 강아지 한 마리를 괴롭히려고 해? 안 돼, 안 돼. 한 명 괴롭히면 안 돼.
이 강아지가 주인 있는 강아지라서. <laughs> That's so cute. 오. 어이구. <laughs> 얘네가 애들이 단체로 괴롭히려고 했어. 응? 응? 시간 타이밍만 맞으면은 지금 딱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고 싶은데 아직 그 마지막 기도 시간이 안 지났습니다. 어잉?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사장님이 이쪽으로 해서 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하네요. 이 풀숲에 가려져가지고 돌아갈 뻔했네. 맥야 뭐야, 올 거면서 왜 안 올 거 같이 했어? 형이 먹을 건 없어. 미안. 형 따라오면은 먹을 거 가능해. 어, 뭐지, 진짜 간택당한 것 같습니다. 과연 여기 음식을 갖고 온 형들이 있는데 계속 나를 따라올까요? 그럴 리가 없지. 음식의 패배. 아, 여기 오려고 온 거였구나. 저 고양이 낚였다 간택당한 줄 알았잖아. 이제 슬슬 마지막 기도하는 시간이 다가오니까 친구들끼리 음식을 포장해 와서 여기 다 같이 오네. Hola. <laughs> شكرا. 사실 아까 그렇게 말 걸었을 때 그냥 얼굴에 철판 살짝 깐 다음에 그냥 쑥 들어가면은 join할 수 있긴 하거든요. Hello. <laughs> 지금 저것처럼 지금 내가 저 쑥 들어가서 어? What is this? It is picnic?
Yeah, yeah.
It's, yeah, it's kind of yeah, we're gonna break our our fasting.
아, 아, also friend. 아, 아, fasting.
We are fasting. It's Ramadan here in Morocco.
Yeah, I know that.
You are not, you also
I also fasting.
Which part?
okay.
Uh, which part from Asia?
Uh, South Korea.
South Korea.
Uh, South Korea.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Did you did you like Morocco?
Nice to meet you too. Yeah, sure. Why not?
Is it your first time here?
<laughs> Yeah, first time here.
Tell them why am I here in the first place? We are from different uh, different cities.
Ah, really?
Yeah.
Just
Yeah.
Ah, you're a student.
Yeah. Here's a student.
Ah.
Yeah, no.
<laughs> Okay, nice to meet you.
Enjoy, enjoy.
이제 지금 방금처럼 쑥 들어가면 됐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학생들이래. 제가 대학생들 코 묻은 음식, 아니 코 묻은 음식이란다. 제가 뭐 저 대학생 애들 음식 뺏어 먹어서 뭐 합니까? 사 먹어야지, 그쵸? 오케이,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진짜 다 왔어요 이제. 오, 뭐야? 저기 무슨 동굴 들어가는 거 있다. 아, 동굴이라 해야 되나 저거? 저기 들어가 봐야지. 헤라클레스 동굴도 못 갔는데 저 동굴이라도 간다. 아니네, 뭐 들어가는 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막혀 있는데요? 뭐야? 원래 목적대로였으면은 저 위에서 스파텔을 보고 원래 그 너머에 있는 스페인 땅 영토까지 이렇게 같이 보려고 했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저기 올라가면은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여 아래서 보고 가겠습니다. 아, 저기 이제 캡스파텔이 보이네요.
안에 입장할 수 있는 시간은 이미 지났습니다. 와, 저 뭐야 위에? 저 뭐 빙글빙글 돌아가요. 자, 여기가 이제 캡스파텔입니다. 이제 슬슬 내려가면서 일몰 보면서 어, 택시 잡아가지고 메디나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이고, 다 봤다, 다 봤어. 아, 그래도 오늘 두 개 다 다 봤네요. 아, 이거 봤다고 해야 되나? 본 건 아니죠. 겉핥기, 그래도 두 개 다 겉핥기는 하고 갔구나, 이런 느낌? 차 오면은 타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내려가서 메디나 쪽 가가지고 밥 먹고 메디나 구경 조금 살짝 한 다음에 탕헤르에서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여기 메디나 진짜 누가 미로라고 했는데 미로긴 미로인가 봅니다. 지금 문이 닫혀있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잘 찾아서 가야 됩니다. 여기가 평점 천 몇 개에 사 점 칠팔 점이 넘어가지고 여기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쿠스쿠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가볼게요. 오우씨, 이게 시키지도 않은 올리브랑 무슨 치즈? 꿀치즈랑 빵 나왔는데 이거 에피타이저로 무료로 주는 거랍니다. 그리고 쿠스쿠스랑 이 Moroccan 수프 시켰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쿠스쿠스, 쿠스쿠스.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먹는 방법은 모르겠어요. 당근 있고 감자 있고 막 그런 거 같아요. 음, 음, 먹어본 맛인데 생각이 안 나. 아, 그냥 저는 타진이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쿠스쿠스는 좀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음, 유리 덕분에 여기 모로코 방송국도 가보고 뭐 좋은 경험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모로코 일정은 혼자서 여행하게 될 건데, 뭔가 오늘도 딱 이 유리랑 빠이빠이를 하니까 좀 관광지에서 이래저래 막힘이 있었는데 이래저래 돌아다니면서 탕헤르 일정이 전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 모로코 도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아디오스.